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의 치유명상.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질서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미지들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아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Day to day, day after day. Praise His name. Amen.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맘속에 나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숲 속에 나 험한 산 골짜기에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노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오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고 찬양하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아멘. 시편 45편 말씀을 낭독하겠습니다.
내 마음에서 좋은 말이 넘쳐 왕에 대하여 지은 것을 말해라니 내 혀는 필객의 붓과 같도다. 왕은 인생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영이 복을 주시도다. 능한 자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위엄있게 타고 승천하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두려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살이 날카로워 왕의 원수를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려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왕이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으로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승하게 하셨나이다. 지금 주여 문을 두드립니다. 나의 갈급함을 열어 씻어 주소서. 상한 마음이 믿음을 거두니 내 마음을 어둡게 만들어요. 누구 도울 손길 하나 없으니 오직 주님만 기다립니다.
주여 나를 꼭 기억하셔서 상한 심령을 붙잡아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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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기도 받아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형제자매의 아픔이 있습니다. 상한 심령이 있습니다. 그들의 기도를 받아주소서, 받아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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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응답하여 주소서. 형제자매의 아픔, 상한 심령을 받아주셔서 응답하여 주셔서 치유하여 주소서, 치유하여 주소서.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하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의 귀비 중에서 열왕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우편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생각하고 귀를 기울지려다. 내 백성과 아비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너의 아름다움을 사모할지라. 저는 너의 주시니 너는 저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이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내 은혜를 구하리로다. 왕의 딸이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자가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동무 처녀도 왕께로 이끌려갈 것이라. 저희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이 왕의 열조를 계승할 것이라. 왕이 저희로 온 세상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해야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영이 찬송.